자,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플레이 미니 서든어택 뭐라고? 엑스오퍼레이션 사라고. Let's go. 자, 우리 모모님 피셜 가장 어려운 극악의 헬 난이도 이삼이사를 클리어했어요. 나머진 뭐다? 여기까지는 순삭이다. 순삭. 어? 그냥 순삭으로 싹싹 밀어버릴게요. 그냥 뭐 별거 없어. 게이츠 삼인방이 또 나타났어. 우리 도시를 점령했대. 삼인방 이외에는 언제나 무능한 놈들이기 때문에 리더만 잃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응? 게이트 삼인방 그냥 없애고 돌아오면 돼요. 이보다 쉬운 미션 없어. 뭐야 이거 도시야. 어? 어디서 쐈어? 너? 와, 이거 지하, 지하철로 가볼까? 아, 반응이 보였는데 뭔가 사람이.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우리? 어이 깜짝아. 야이씨, 언제 왔어? 게이츠 삼인방 일로 일로 돌자 그냥. 얘네는 밑에 숨어 있겠지. 어? 위에 있다가 나한테 마주치면 큰일 나잖아. 몸 사리고 있을 거야 어딘가에서. 어, 이거 왜 이렇게 시커머냐, 그죠? 와, 진짜 커맵이 저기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겉으로 크게 한번 돌고. 아우, 시커매. 이거 왜 이래? 여기가 어둡다는 그걸 표시한 건가? 어, 귀, 귀때기가 아픈데 어떡하지나? 어우, 깜짝아. 어우, 귀때기 아파. 이런 데는 못 들어가고. 효쿄기 또 등장했습니다. 효쿄가 밥 먹어야지. 이놈 새끼. 효쿄가! 이놈 새끼가. 자, 여기 일단 나중에 가고. 넌 뭐야? 왜 거기 왔다 갔다 겐세이 치고 있어, 효쿄가? 너는 맨날 이거야, 효쿄기들은. 아유, 지겨워. 아유. 크게 한 바퀴 돌고. 아이, 간츠 삼인방 이거 뭐야? 하나 벌써 잡았어. 게이츠 죽. 거기 숨어있다니.
자, 크게 한 바퀴 돌았을까요? 어떻게 된 거죠? 너 왜 또, 또 생성됐어? 여기 아까 본 장면 같은데? 맞나요? 내가 봤나요, 거기? 아닌가요? 거기 가보자. 다른 곳인 것 같아. 아까 다 잡았는데 또 있었잖아. 하하, 이, 어, 또 있었네? 아, 여기 내가 봤을 땐 게이트 하나 있어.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여기만 엄청 지금 난리를 치고 지금, 어? 여기를 감싸고 있는 거야. 게이츠가 있기 때문에. 뭐니? 하지만 그는 없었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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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슬슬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내가 잡은 흔적들이 보이고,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갔다가 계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설마 이 잡은 마이크에서, 아, 쏘리. 헤드셋 하나 벗고 있었더니 마이크 잡음이 나는지 몰랐어. 아, 하나 둘 하나 둘 let's get it. 오케이. 헤드셋 잘 쓰고 있죠. 귀 아파도. 자, 여기 잡았습니다. 올라가 봐 그냥. 아이씨, 다 잡았어 여기 밑에서. 맵이 넓은 건 좋아요. 근데 이렇게 헷갈리는 게 난 좀 힘들더라. 내가 갔던 데인지 아닌 데인지 알 수가 없어. 그때 그 뭐 지하에서 뭐 멋있갱이 하던 거 그 맵도 아주 그냥 나가자마자 또 총알 세례? 는 너네가. 뭐야, 이거 안 뚫려? 와, 이거 안 뚫려? 아, 육교다. 와, 육교 가보고 싶은데 엄청난 표적이 될 거야. 가게 되면. 우와, 깜짝아. 효. 바로 효 하잖아. 육교? 오, 여기 이렇게 많네? 와, 이거 학살해야 되겠다. 학살 타임. 이거는 그냥 학살 각인데? 다 잡을 거야. 한 놈도 남김없이. 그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돼. 그림자 같단 말이야. 지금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이것은 뭘까요? 게이츠가 숨어있는 곳인가요? 아닌가요? 이거는 안 돼, 안 돼. 한 바퀴 크게 돌아. 이러면 또 헷갈려져. 어이, 깜짝아! 으이씨. 야, 술차, 순찰 좀, 응? 적당히 돌아. 계속 도네, 아주. 어! 으이씨! 이 새끼가, 이 새끼로, 이 새끼로! 또 왔어? 야, 너 언제 왔냐? 너 내가 인정해줄게. 깜짝 놀랐네. 자, 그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면서 걸어야 돼. 이렇게 딱 보면은 이 그림자 속에서도 뭔가가 움직이는 게 보인단 말이야. 그거를 잘 파악해야 되니까 조심히 걸어 다녀야 돼요. 뭐가 움직임이 없나 한번 쓱 보고. 여기는 아까 반대쪽 육교에 잡았죠? 머리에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건너 건너. 게이츠 그냥 걸어다니고 있었죠?
아, 이거 너무 어두워. 근데 맵이. 아, 저기 한 명 또 걸어온다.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게이스. 여기 내가 처음에 있었던, 어. 움직임 포착. 저기 또 있다. 잘 보이지 않아. 잡기가 어렵다. 잡았다. 근데 이건 제자리로 어떻게 돌아가냐? 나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와, 진짜 시커매. 이 건물 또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지? 어, 육교가 또 나왔는데? 또 다른 육교인가? 와, 이거 뭐, 어, 저기 또 움직임. 와, 여기 있다. 누군가를 지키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멀리 가지 않고. 설마 또 마이크? 아, 이 마이크가 약간, 잠깐만요. 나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려고. 뒤에 한번 보고 올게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역시 다른, 다른 육교였어, 여기는. 딱 봐도 커 보이잖아.
어, 귀 아파. 어, 귀 아파. 한쪽만 뺄게. 어, 귀 아파. 맵이 쓸데없이 넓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계속 나와, 어디선가. <laughs> 어디선가 계속 나와. 잘못 봤나? 헛것을 봤어. 이제 헛게 보여. 됐다. 잡았다. 와, 떨. 어, 게이츠였어? 와, 대박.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시작지 좀 돌아가래. 가보자. 아까 거기 같은데 글로 가봅시다. 게이트인 줄 몰랐네. 멀리서 잡아버렸네. 와, 멋있었어. 근데 저 육개에서 싹 떨어졌어. 자, 지나갈게요. 아니, 왜 이렇게만 어두운 거야? 여긴 또 밝아. 빛이 있어. 여긴 빛이 없나 봐. 자, 여기가 시작 지점 같아요. 자, 도착. 아니야? 와, 나 진짜 여긴 줄로만. 어, 맞죠? <laughs> 쉽, 쉽네. 너무 어려운 판을 하고 해서 그런지 더 쉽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